이렇게 명절 전날인데도 불구하고 오늘 이렇게 함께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에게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 넘치는 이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사도 바울은 이 에베소 교회와 성도들이 지금 현재 고난을 당하고 핍박을 당하고 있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교회와 성도들에게 이미 주신 신령한 복이 무엇인지를 찬송을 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주의 종이 이제 그 교회와 어려움 당하고 있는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한 내용까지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살펴본 것입니다. 자, 이제 사도 바울은 이 교회와 성도들에게 에베소서 일 장 이 절에 바울이 먼저 이렇게 언급을 하거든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라고 그렇게 편지 서두에 그렇게 쓰거든요. 이제 이 환난 당하고 있는 교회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어떻게 임하고 있는지, 그것을 바울이 설명하면서 고난당하고 있는 교회와 성도들에게 힘을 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장 전체를 앞부분은 하나님의 은혜가 어떻게 임하는지와 또 뒷부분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교회와 성도들에게 평강을 주시는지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전반부에 해당되는 하나님께서 교회와 성도들에게 어떻게 은혜를 베풀어 주고 계시는지 그 내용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긍휼이 풍성하신 분입니다. 네, 긍휼이 풍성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도 커요. 근데 그 긍휼과 사랑이 누구를 향하고 있는 줄 아십니까? 바로 저와 여러분들을 향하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뭐 이미 준비는 해놨는데 또 한번 들여다보니까 우리를 향하여서 이 긍휼과 사랑이 우리에게로 향하고 있고 우리에게 초점이 맞추어져 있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얼마나 이것이 큰 감사가 넘치는지 모릅니다. 왜 그러냐면 오늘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부터 보면은 굉장히 조금 듣기 거북한 말이 쓰여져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의 본래의 모습, 우리의 과거를 막 들춰내고 있거든요. 옛날에 그 영화 제목 중에 하나가 나는 네가 지난 여름에 한 일을 알고 있다, <laughs> 이런 공포 영화가 있었거든요. 제가 갑자기 우리 권사님의 <laughs> 지난 과거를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저를 상대하겠습니까? 제가 한창 은혜 받고 그 신학생 시절 때 그때 막 전도 실습을 그 신대원 다닐 때 막 시켰거든요. 근데 막 그래도 이제 뭔가 해봐야 되잖아요. 옛날에 전도 폭발도 막 배우고 학교에서도 막 공부하고 이제는 실습을 나가라고 하니까. 근데 제가 그때 한창 꽂혀 있었던 것이 뭐냐면, 아, 우리가 죄인이라는 거예요. 예, 근데 우리 죄, 우리 죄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깨끗하게 씻음 받았다. 예, 그거에 한창 동안 은혜를 받았어요. 그래서 복음을 전할 때 항상 이 얘기부터 나오는 거예요. 근데 상대를 봐가면서 해야 되는데 제가 그때는 좀 앞뒤 구분이 안 갔나 봐요. 택시기사 아저씨한테 아저씨, 아저씨는 죄인이십니다. <laughs> 그랬더니 너희, 너희 새끼야. 그러면서 갑자기 너 누구 보고 뭐 발끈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당장 내리라고. 그래서 아, 저는 본래의 의도는 뭐 아저씨가 무슨 죄를 졌고 이걸 얘기하는 게 아니, 아닌데, 예, 여러분, 남의 허물을 내가 알든 모르든 들춰낸다는 것은 이게 참 상대방으로 하여금 굉장히 뭐랄까요, 발끈하게 하고 굉장히 이제 기분 나쁘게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오늘 이 장 일 절부터 전반부를 보면은 우리의 지난날의 이 과거가 고스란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자였냐면 허물과 죄로 죽었던 자예요. 죽었던 자. 네, 죽었던 자. 그 장례식장 가면 그 냉동고에 마치 들어있는 그 시체와 같이 우린 죽었던 자예요. 죽었던 자. 그리고 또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던 자입니다. 앞뒤 분간 없이 그저 세상의 유행을 따라서 우르르 몰려서 어, 시편 일 편에 의하면 우리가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예, 그런 삶을 살았다라고 고발하고 있고, 또 마지막으로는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 보기만 해도 막 화가 나게 하는 그런 존재였다는 거예요.
제가 지금 이 세 가지 일 절과 이 절과 삼 절만 읽어봤을 때 여러분 사실 숨이 턱턱 막힙니다. 네, 구제불능이죠. 근데 딴 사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교회 밖에 있는 지나가는 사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인생이다 그러면 여러분 누가 가까이 하고 싶겠습니까? 아유, 얼마 전에 그 누구죠? 갑자기 이름이 헷갈리네. 조두순 씨인가? 이제 그 교도소에서 나와가지고 그, 그 자기네 살, 살던 동네에 온다고 해서 그거 뭐 오지 말라 막 그 막 그랬던 적 있잖아요. 가까이 하기 싫단 말이에요. 그 사람은 이제 알려진 범죄자이고 우린, 우린 다 <laughs> 숨겨진 범죄자 아닙니까? 근데 누가 우리를 여러분 가까이 하겠습니까? 누가 우리에게 관심을 갖겠느냐 이 말이에요. 죄로 인하여 죽었던 자, 공중권세를 따랐던 자, 본질상 진노의 자녀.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께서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이것도 긍휼이 풍성하지 않으면 하나님도 중도 포기하실 수밖에 없, 없는 지금 상태인데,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요, 그 냄새나고 더럽고 추한 그 우리들에게 관심을 가졌, 가지셨다? 여러분, 이것만큼 사실 이거 하나만 해도 오늘 설교 끝나고 이제 빨리 이제 집에 돌아가시면 될 것 같은데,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에게, 하나님이 아닌 세상의 풍조를 따르던 우리에게, 불순종을 일삼고 본질상 진노의 자녀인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긍휼을 베푸심으로 말미암아 사랑으로 다가와 주셨습니다. 그것이 사 절과 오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여러분, 우리가 무슨 사랑받을 자격이 어디 있습니까? 자격을 논하면 여러분 우리는 다 자격 미달입니다. 자격 미달이에요. 자격을 충분히 갖지 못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들에게 지극한 풍성한 하나님께서 지극한 관심을 보여주시고 사랑으로 다가온 것을 일컬어서 괄호로 되어 있습니다만 뭐라, 그것이 뭐라고요? 은혜라는 거예요. 은혜, 은혜, 은혜.
이 은혜를 이 장 팔 절에서 한 번 더 언급하고 있는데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 선물이라는 것. 그래서 여러분, 우리 자신을 다 들여다보면요, 우리 안에서 우리, 우리 안에, 그러니까 우리 내부로부터 나올 수 있는 건요, 좋은 것이 사실 하나도 없어요. 우리의 구원은 철저히 우리의 외부에서 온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물로서. 예수님도 말씀하시네. 우리의, 우리의 그 마음과 우리에서 입, 입 밖으로 나오는 것은 악독과 저주와 비방과 이런 것밖에 없어요. 선한 것을 찾아볼 수가 없어요. 그런데 외부로부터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사랑으로 우리에게 다가와 주셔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선물인 은혜를 주시니, 여러분 얼마나 얼마나 저와 여러분 다 신분이 세탁된 거예요. 신분 세탁된 사람들이 지금 여기 다 앉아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들에게 이 긍휼과 사랑으로 비롯된 하나님의 은혜가 그럼 우리를 어떻게 변화시켰냐 이거예요. 어떻게 신분이 세탁이 됐는데 어떻게 변화되었는가? 첫 번째로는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다는 거예요. 아까 우리가 뭐예요? 죽은 자였으나 이제는 뭐예요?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다는 거예요. 자, 이 장 오 절을 한번 이 장 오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다. 여러분, 죽은 자가 살 수 있는 방법은 인간적으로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세상에 명의를 다 갖다 놔도 죽은 자를 살리, 살렸다는 거 본 적이 없어요. 몸에 좋다고 하는 그 산삼, 뭐 세계 최고의 뭐 가장 비싼 값을 그 자랑하는 그 산, 산삼도 사람 살리지 못합니다. 이미 죽은 사람 살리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죽은 자를 살리는 방법 하나님만 가지고 계시는데 그것이 뭐냐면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는 것이고 또 다시 살리는 그 방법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방법이 지금 우리를 향해 있기 때문에, 우리를 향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살게 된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이 오 절 말씀을 우리가 보면 마치 세례 장면을, 우리가 세례를 여러분 다 받으셨잖아요. 예수님 당시 이제 요단강에서 세례가 베풀어졌는데 그때 당시는 이제 침례의 방법이죠. 몸을, 머리를 물속으로 쭉 담그는 것까지. 그 말은 뭐예요? 내가 이제 물속에 잠겨 있는 동안은 나는 죽었다. 근데 다시 건짐받았을 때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것이다. 그래서 이, 이 내용을 가장 잘 언급해주고 있는 말씀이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여러분, 우리가 이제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하여서 그리스도와 함께 살게 되었잖아요. 그렇다면 이제는 우리의 인생은 내가 주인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주인이 되시고 하나님의 아들을 위해서 살아가는 인생이 되었다는 거예요. 허물로 죽은 자가 그리스도의 공로로 인해서 새 사람이 되었으니, 여러분, 이것보다 더 큰 기적이 어디 있겠습니까? 사람들이 예수님께 우리들에게 큰 기적을 보여달라 그랬거든요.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나는 요나의 표적밖에 보여줄 게 없다. 여러분, 이게 가장 큰 표적이고 우리에게는 기적인 것이죠. 왜냐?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는 죽었으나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사, 살았다는 것. 이것이 가장 큰 표적이고, 사실은 우리 모두 한 사람 한 사람은 걸어다니는 살아있는 기적이고 증거이고 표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말을 쓰고 싶은데, 아, 요즘에 그 이단들이 전도를 진짜 열심히 하더라고요. 뭐 진짜 열심히 해요. 이것을 읽어서 저는 원래는 우리, 우리가 이제 그 그리스도 우리 교회의 좋은 용어들을 많이 뺏겼어요. 우리가 다 따지고 보면 여호와의 증인입니다. <laughs> 여호와의 증인인데 그렇다고 저한테 뭐 파수대 이런 거 달라고 하지 마십시오. 그런 거 없습니다. 아, 주일날 주일날 예, 주일날 집에 가는데 양복을 빼입고 파수대 놓고 전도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참 아유 열심이다라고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진짜 그리스도의 공로로 인하여서, 예, 그리스도의 공로로 인하여서 새 사람 되었고, 또 이것을 우리가 무엇으로 설명하겠습니까? 그래서 이것을 은혜라고 하는 거죠. 은혜.
그래서 우리는 은혜의 사람, 은혜로 살아가는 것이고 은혜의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내 의와 내 자아와 내 공로가 아닌 오직 주의 은혜로 살아가는 자가 우리는 되었다는 거예요. 허물로 죽은 자를 은혜로 살아가는 자로 변화시켰으니 이것만큼 가장 큰 기적이 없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늘 이제부터 뭐예요? 뭐예요? 은혜를 앞세우고 은혜를 자랑하고 은혜 받는 삶을 살고, 은혜 아니면 안 되는 거예요. 은혜 아니면. 여러분, 당시 에베소 교회가 처한 상황은 핍박이고 고난입니다. 근데 질문하고 싶죠. 아니, 우리가 우상의 땅에서 이렇게 교회를 세우고 이렇게 열심을 다해 복음을 전했는데 왜 우리에게 돌아오는 것은 고난이고 핍박이고 환난입니까? 우리가 무슨 하나님께 잘못을 했습니까? 교회가 하지 말아야 될 일을 했습니까? 그런 생각이 여러분 왜 안 들겠습니까? 저도 그래요. 저도 어디가 집안에 안 좋은 일이 있거나 뭐 우리 애들이 갑자기 아프거나 그러면 내가 뭘 잘못했나? 이게 그냥 자동적으로 나와요. 뭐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당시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이런 생각이 왜 안 들었겠습니까? 근데 사도 바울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것에 대한 명확한 답을 제시하지 않고 오늘은 무엇을 얘기, 이야기해요? 은혜를 지금 언급하고 있어요. 그 말은 뭐냐면 아무리 환난과 핍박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의 과거를 한번 생각해 봐라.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덮어주고 그, 그 모든 것보다 더 큰 것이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이며 그 둘을 합친 것이 바로 은혜인데, 은혜가 그 고난과 환난과 핍박보다 훨씬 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당하는 환난과 고난과 핍박을 내가 더 은혜 받으면 모든 것이 덮어진다는 거예요. 덮어진다는 겁니다. 결국에는 교회가 세워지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로 세워진 것이고, 성도가 세워진 것도, 신실한 자들이 에베소 교회 안에 세워진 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였고, 하나님은 은혜로 교회를 이끌어 가시고 은혜를 풍성하게 부어진다라는 그 사실을 먼저 자각하고 인식하고 있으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 은혜가 결국에는 지금의 고난과 환난과 핍박을 다 덮어줄 뿐만 아니라 잊어버리도록 해주신다는 겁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도 신앙생활 하다가 어려움 닥칠 수 있습니다. 왜냐고 하나님께 물어볼 수 있죠. 근데 그럴 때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본래 어떤 자였는지, 하나님께서 어떤 긍휼을 베풀어 주셨고 어떤 사랑으로 다가와 주셨는지, 어떤 은혜가 임했었는지 그것을 묵상하면 지금의 여러 가지 상황 충분히 덮을 만하다는 것입니다. 그 은혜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 마지막으로 살펴볼 두 번째는 아, 허물로 죽었던 우리를 하나님께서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셨다는 거예요. 자, 육 절 말씀이거든요. 자, 육 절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여러분, 죽은 자를 살렸을 뿐만 아니라 그 살아난 자를 지금 뭐예요? 일으켜 세워주셨어요. 일으켜 세워주셨어요. 일으켜 세워주신 것도 기가 막힌데 어떻게 했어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혀주셨어요. 앉혀주셨어요. 여러분, 이 말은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우리의 신분을 회복시켜 주셨다는 거예요. 본래의 신분. 여러분, 예수님께서 비유로 탕자의 비유 말씀하신 적 있잖아요. 여기서 집 나간 아들이 첫째 아들입니까? 둘째 아들입니까? 셋째라고요? <laughs> 둘째죠, 둘째. 둘째. 집 나가서 재산 다 탕진하고 부정한 짐승이었던 돼지의 쥐엄 열매까지 먹는 비참한 인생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문득 생각이 나죠. 아, 아버지 집에 가면 먹을 것이 많다. 네. 그래서 다시 돌아오기로 결단합니다. 그랬을 때 여러분, 성경 예수님 비유에 그 아버지를 카메라가 있었으면 아마 그 아버지만 비췄을 거예요. 그 아버지가 어떻게 하셨습니까? 아들이 온다는 소식에 벗은 발로 맞아주시고 안아주시고 기뻐해 주시고 모든 신분을 회복시켜 주셨어요. 예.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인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예, 둘째가 돌아간 거죠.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이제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당-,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여러분, 기가 막힌 일이 벌어진 겁니다. 좋은 옷을 입히고 송아지를 잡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게 하고 발에 신을 신기라는 것은 아들로서의 신분이 회복된 거예요. 돌아오기만 하면 신분 회복은 즉각 이루어지는 겁니다. 즉각. 예. 여러분, 마찬가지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던 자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났잖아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요, 지체 없이 우리를 일으켜서 어디로 우리를 끌고 가느냐? 하늘에 앉혀놓으신 거예요. 일단 앉아. 일단 앉아놓고 보자. 그 말은 뭐예요? 우리의 신분을 회복시켜줘. 너 원래의 모습이, 너 원래의 자리가 여기야. 기가 막힌 일이죠. 회복이에요, 회복. 여러분, 고난과 핍박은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시간적으로 굉장히 길게 느껴져요. 그렇지 않습니까? 하, 참 이 고난이 빨리 없어졌으면, 나에게서 떠나갔으면 좋은데, 근데 여러분, 회복은요, 한순간, 한순간이에요. 아, 아버지가 둘째 아들이 들어왔을 때, 야, 얘 좀 조사 좀 해. 막 신문하고, 어제 뭐 그, 뭐 대, 뭐 그 정치인의 구속영장 그, 그 하는데 뭐 아홉 시간 몇 분을 했다면서요. 그럴 필요 없어요. 우린 돌아오기만 하면요, 돌아오기만 하면은 <laughs> 바로 목욕시키고 옷 입히고 손에 가락지 끼우고 막 다 종들이 달라붙었을 거예요. 막 그래서 한순간입니다, 여러분. 고난과 핍박은 그래서 우린 영원하죠. 그래서 여러분, 어떤 말이냐면 기도는 길지만 응답은 순간이다. 네. 여러분, 이게 신앙생활에 반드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인데, 우리의 본래 신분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예요. 하늘에 앉힌다는 거예요. 기가 막힌 일이에요. 땅의 사람을 하늘에 앉힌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에베소 교회는 지금 고난과 환난과 핍박, 성도들은 수많은 차별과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었습니다. 언제 끝날지 모르겠어요.
심지어 바울도 감옥에서 이 편지를 보냈을 때, 지금이야 뭐 등기 보내면 내일 아침 도착하고 그러는데 편지를 그 로마에서 에베소까지 보내는데 얼마나 오래 걸렸겠습니까? 이 편지를 받기까지 고난이 언제 끝날지 몰랐어요. 그러나 지금 사도 바울이 뭘 얘기하고 있습니까? 고난과 핍박, 차별이 얼마든지 갈지는 모르지만 회복은 한순간이라는 거예요. 한순간. 너희들은 일어나서 일으키사 너희들을 하나님 일으켜 주실 것이고 바로 하늘에 앉혀 주실 거다라는 거예요. 기가 막힌 일이죠. 기가 막힌 일. 그래서 여러분, 근데 이, 이 모든 일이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그 긍휼, 긍휼이 풍성하기 때문에 네. 우리를 볼 때마다 아이고 안타까워하시는 거죠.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또 사랑의 모든 초점이 우리에게 맞춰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러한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교회와 성도들은요, 이 은혜가 아니면은 예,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여기 와서 우리가 무슨 논리를 찾습니까? 무슨 인과응보를 찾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뭐 물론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 우리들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할 때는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는 그 원리가 반드시 존재하죠. 예. 달란트와 또 이 므나의 비유는 또 다른 측면이거든요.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또 해야, 해야 되고, 심어야 될 때는 또 심고, 거두게 하시는 것은 또 거둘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이러한 근본적인 존재, 우리의 정체성은 은혜 아니면 설명이 절대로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를 은혜의 종교, 네, 은혜의 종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 정말로 답도 없는 인생, 네, 설명이 안 되는 그 인생에 우리 하나님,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랑으로 다가와 주셨고, 정말로 말로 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죽었던 자가 살아났고, 살아났을 뿐만 아니라 즉각적인 신분의 회복이 있었다는 겁니다. 얼마나 얼마나 이것은 감사하고 우리가 감격해야 될지.
그래서 오늘 사실은 반복되는 말이 있어요. 무엇이냐면 함께라는 말이에요. 근데 누구와 함께냐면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여러분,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는 자이고 그리스도와 함께 주를 위하여 살아가는 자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에베소 교회가 당한 고통과 환난과 핍박과 차별을 우리가 안, 안 받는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그렇다면 그런 일이 우리들에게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오늘 주신 이 말씀, 은혜가 너무 크다는 거예요. 그 은혜가 고난과 환난과 핍박과 차별을 다 능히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우리들에게 주신 그 은혜, 그 은혜로 말미암아 또 함께 해주시는 은혜, 임마누엘의 은혜죠. 이 은혜를 늘 묵상하고 늘 기억하고 우리의 마음의 새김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그 은혜로 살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이런 고난을 이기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언제나 승리하는 우리 교회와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